형 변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때로는 개발자가 변수의 형에 대해서 더 잘 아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또 때로는 코드가 복잡한 경우 변수의 형이 꼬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, 이때 타입스크립트 컴파일러에게 내가 개발자다, 내가 더 잘 안다, 나를 믿고 내가 지정하는 변수 형대로 형을 변환해라 라고 명령하는 것이 형변환입니다. 형변환은 와 같을 때 와 같이 형변환을 할 수 있으며 와 같이 할 수 있습니다. 위 두 표현은 동일한 표현입니다. 하지만 밑에 형, 아, 표현보다는 위의 표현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.